안녕하세요. 늘 행복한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불교를 공부하고 수행을 하고 또 불보살님께 기도를 하는 이유도 바로 그것 때문입니다. 언제나 걸림없고 언제나 자유롭고 언제나 행복하자. 언제나 넉넉합니다. 부족함이 없는 삶, 바로 불교의 목표입니다. 사람들이 이야기합니다. 이런 이야기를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불교는 염세적인 종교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죠? 그래서 또 어떤 사람은 불교는 고통을 다스리는 종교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래서 그 사람들 가만히 있었으면 중간이라 갈 것이지, 이런 생각을 많이 합니다. 불교가 뭐냐 이렇게 해서 접하고 보니까 출가 생활에 대한 얘기도 많이 나오고 세상을 떠나는 거지요. 그죠? 그리고 세상의 모든 것을 버리고 또 무소유로 산다. 이런 얘기도 있고, 또 교리들을 보니까 제일 첫 번째 나오는 게 제행무상이다. 그죠? 이루어진 모든 것은, 의지가 가해진 모든 것은 변한다. 그런데 그것을 한자로 무상이다 그러니까 아, 모든 게 허망하다, 이렇게 생각하는 게 불교로구나, 이렇게 생각을 해요. 또 불교에서 공이다. 그러니까 모든 거는 텅 빈 거야. 아무것도 없어. 말짱 꽝이다. 이렇게도 생각을 하는 모양입니다. 그러다가 보니까 불교의 <laughs> 용어들을 만나다가 보니까 아, 불교는 세상을 부정적으로 보는 종교구나, 이렇게 생각을 해요. 그럼 뭐냐? 불교가 염세적인 종교인가? 질문 자체가 불교가 염세적인 것인가? 이렇게 얘기했으니까 답은 당연히 염세적이 아니다, 이 말입니다. 왜 염세적이 아니냐? 우선 모든 게 무상하다. 그죠? 이 말도 무상 해가지고 그거 참 덧없다, 이렇게 새기면 안 돼요. 부처님이 중국 사람이 아니잖아요. 한자말의 의미가 불교의 의미하고 다른 거예요. 중국적인 용례하고. 무상이라는 말은 상, 변하지 않는 것은 없다 이런 말입니다. 모든 것은 변한다. 왜 변하느냐? 인연 조건에 의해서 변한다 이거죠. 인연이 바뀌기 때문에. 그러니까 제행무상, 특히 의지장으로 이룬 게 변화한다 이 말은 모든 현상은 변화한다. 조건이 바뀌면서. 결국은 뭐예요? 현실에 대한 사실 판단의 문제입니다. 허망하다는 가치의 개념이 아니고 모든 것은 변화한다. 이것을 분명히 알자 이거예요. 그런데 변화하는 것을 변화하지 않는다고 집착을 하면 어떻게 되겠어요? 내가 괴로워지는 일이 생겨요. 그죠? 모든 것을 변화하기 때문에 나는 가난한 사람도 부자가 될 수 있고 개천에서 용이 날 수도 있습니다. 변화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죠? 미꾸라지가 용이 된다 이 말이죠. 그런데 만약에 변화하지 않는다면은 미꾸라지가 어떻게 개천에서 용이 납니까? 불가능한 것이죠. 그죠? 용은 언제나 용이고 미꾸라지는 언제나 미꾸라지일 겁니다. 희망이 없는 삶이에요. 그죠? 그러니까 무상, 모든 것은 변화한다도 해석하기에 따라서 희망의 철학이 될 수 있는 거예요. 근데 뭔가를 이룬 사람은 이제 개천에서 용이 났어요. 그런데 용이 났는데 용의 생활이 계속 끝없이 이어지지가 않아요. 언젠가 용의 자리를 내놔야 돼요. 그러다가 보니까 덧없다 뭐 이렇게도 얘기하는 <laughs> 모양인데 그것은 영원한 걸 바랐기 때문에, 그죠? 무상에서 상을 바랐기 때문에 그건 잘못된 거다 이 말이에요. 고다라는 말도 그거예요. 고다라는 말이 괴롭다. 그거는 고라는 말의 극히 일부분이다 이거예요. 고라는 말, 두카라는 말은 한계 속에서 갑갑하다 이 말이에요. 불만족이다 이런 말이에요. 그죠? 우리는 뭔가의 불만족에 부닥칠 수밖에 없어요. 내가 하고자 하는 거와 항상 벽에 부닥치고 나의 의지와는 다른 일에 부닥치게 됩니다. 피속박을 받게 돼요. 그래서 이 속박에서 벗어나자. 이게 불교예요. 그러면은 이 속박의 종류가 뭐가 있느냐 했을 때 우리 생각이 잘못한 여러 가지 속박이 있을 거고, 아니면은 우리 존재 자체의 속박이 있는 거예요. 태어나자마자 이미 이 몸에는 죽음이 프로그래밍 돼 있는 겁니다.
이 몸으로 영원히 살 수는 없는 거예요. 그거는 불가능하고 말이 안 되는 얘기다 이거죠. 그죠? 이런 식으로 우리는 속박 속에 있고 이 속박 속에 있는 것이 또 이것이 진정한 나다. 이렇게 해가지고 한계에 부닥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한계 속에 사는 삶은 언제나 나고 죽고 모습을 달리하고 그리고 왜 내가 어떻게 살았는지도 모르고 그리고 항상 이렇게 갑갑하다. 뭔가 내가 모르는 일이 많이 생긴다 이거죠. 내 의지와 현재의 의지와 충돌되는 일이 많이 생긴다. 그런 거를 고라 그래요. 즐겁다 괴롭다의 고가 아니다 이 말입니다. 내가 즐겁다고 막 집착하고 있는 거, 그 속에 조건이 그것도 조건 속에서의 즐거움이에요. 고예요. 그죠? 두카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원래는 불교에서 두카라는 말은 중국에서 번역을 안 했으면 좋을 뻔한 말이었어요. 고라는 말로 불만족, 갑갑함의 극단적인 표현이 바로 고거든요. 그래서 언어에 의해 가지고 한계가 생겼습니다. 그럼 불교는 뭐 하는 종교냐? 부처님은 무슨 가르침이냐? 그것은 부처님은 이런 한계에 갇힌 게 싫었던 거거든요. 임금이 될 뻔했는데 앉아있으면 임금이 되는데 이렇게 해서 이 한계를 깨자. 이렇게 해서 임금을 버리고 나왔어요. 나와가지고 마침내 그 한계를 깼어요. 한계를 깨고 보니까 아, 이런 게 원래의 모습이구나. 그래서 그 다음부터는 일체의 불만족이 없어진 거예요. 일체의 고가 없어진 거예요. 영원한 평안을 얻은 거다 이거죠. 그래서 부처님께서는 그것을 불사의 문을 열었다 이렇게 말씀을 했어요. 죽지 않는 문, 죽음을 넘어서는 문을 열었다. 그래서 뭐 깨달음에 대한 정형구로 태어남은 부서지고 청정한 삶은 이루어졌다. 해야 할 일을 마쳤으니 다시는 태어나지 않는다. 윤회하지 않는다. 이렇게 말하거든요. 뭐예요? 태어남이 부서졌다. 태어나면서 이미 프로그래밍된 한계가 깨진 거예요. 그러다가 보니까 이런 한계 속에 갇혀 사는 그런 불만족의 삶이 아니라 청정한 삶이 이루어졌다 이거죠. 그래서 내가 해야 될 일을 마쳤으니까 다시는 새로 태어날 일이 없는 거예요. 영원한 삶이 있을 뿐입니다.
영원한 자유로운 삶, 행복한 삶, 고가 없는 삶, 한계 없는 삶, 바꾸어 말하면 즐거운 삶, 청정한 삶이 있는 거다. 그래서 이것이 불교입니다. 그래서 그러한 것을 완성한 상태, 도를 완성한 상태, 그것을 이름하여서 깨달음이다 이렇게 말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깨달음이라는 거는 무엇을 깨달았다, 알았다 그런 게 아니다 이 말이죠. 그런데 우리는 또 말에 속아가지고 깨달은 분이 부처라니, 부처라는 말이 깨달은 분이라는 말인데, 그러니까 부처가 안 게 뭐지? 해서 그 깨달음을 찾자 이렇게 말해요. 그거는 마라톤을 뛰어서 골인 지점을 나타낼 때의 골인 지점의 결승 테이프를 깨달음이라고 말을 하는 거예요. 무수한 현재의 존재 조건의 체험을 넘어가지고 점점 더 새로운 체험, 새로운 체험, 끝없이 나가다가 마침내 한계 없는 궁극에 도달한 거예요. 바로 그겁니다. 그래서 죽음이 없는, 나고 죽음이 없는 이러한 완성되기 전까지는 우리는 끝없이 갇혀 살아야 돼요. 끝없이 갇혀 살아야 되는 것을 한계 속에 사는 것을, 그것을 윤회라 그래요. 윤회. 그죠? 나는 그렇게 살기 싫은데 자꾸 프로그래밍 된 대로 살아야 되는 거예요. 그걸 벗어났다. 이 말입니다.